하나님께서 선지자 호세아를 부르실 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그 말씀대로 그는 음란한 여자 고멜을 찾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건한 일꾼이 하고 많은 여자 중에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어처구니 없는 것은 그 고멜이 결혼한 후에도 자꾸만 다른 남자들을 찾아다녔다는 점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아내가 음행을 하면 남편이 그 아내를 돌로 쳐 죽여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바람난 아내를 다시 찾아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멜을 찾아가서 설득도 해보고 아마 애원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녀는 그 사랑, 남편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 보면서 마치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어그러진 관계, 비틀린 관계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여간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곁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찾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하나님의 정말 가히 없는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릇된 길로 나아갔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호세아는 그 이스라엘을 배은망덕한 그리고 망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분명하게 외쳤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찢으셨다, 여호와께서 치셨다고 하는 말 속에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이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못해 억지로 예배하는 걸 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예배라면 드리지 않아도 괜찮다. 아니, 내가 너희 그런 예배를 더 이상 드리지 못하도록 하겠다. 과연 나라는 망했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예배 드리고 싶어도 예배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야 비로소 눈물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거의 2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는 정말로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언제 그런 적이 있었냐 싶을 정도로 까마득한 그런 옛 추억처럼 모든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한번 돌아볼 것 같으면 많은 것을 잃어버렸지만 또 의외로 많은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깨달아 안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소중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예배가 그렇게 소중한 줄 몰랐습니다. 목사인 저도 잘 몰랐으니까. 네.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었고 극히 제한된 수만 모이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배할 때도 마스크를 쓰고, 제가 오늘 마스크를 쓰고 하려다가 요 메시지 요거 때문에 좀 한번 벗어보고 싶어서 벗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리를 두고 예배 드릴 수밖에 없었죠. 찬양대 은혜로운 찬양도 부를 수도 없었고 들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된 후에야 비로소 우리는 예배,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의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던 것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회개하게 되어요. 아울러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저 세상과 짝하며 살았던 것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너희는 진심으로, 진심으로 회개하라는 그런 메시지라고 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늘 사용하는 회개라는 단어의 뜻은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잘못된 욕망, 헛된 꿈을 따르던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회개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 없는 교만한 마음은 결코 그 어떤 이유로도 만져주지 않으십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겸손하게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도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다시 낫게 해주시고 싸매어 주실 것이라고 선지자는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고멜은 음행을 저지르고 호세아 곁을 떠나갔지만 그는 그녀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곁을 떠나갔지만 하나님께서는 몇 번이고 거듭 거듭 그들을 찾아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다 용서해 주겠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 찾으시고 얼마든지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그런 죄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상처받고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에도, 세상에 우리를 전혀 찾아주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고 또 찾으셔서 우리를 싸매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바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품을 떠났기 때문에 아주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라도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합니다. 우리가 이 여호와를 알자.
함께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온갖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몇 번이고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모든 슬픔을 위로해 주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지난 2년 이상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아주 어려운 상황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이 상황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팬데믹 상황이 완전히 종식될 것 같으면 이 세상엔 더 이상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까? 당장에 이 코로나도 또 대유행이 또 올 거라는 가을철에 되면 이게 완전히 끝나지 않고 다시 또 기승을 부릴 거라는 그런 얘기도 있지만 그것마저도 다 끝났다고 치면 정말 이 세상은 문제가 없는 그런 세상이 올 것이냐 이 말입니다. 아마도 다른 건 제가 이렇게 예언자처럼 얘기 잘 못하지만 요건 아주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또 다른 질병이나 또 다른 문제들이, 우리가 풀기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 것이 분명합니다. 이게 성경적입니다. 우리 지금은 이 코로나 하나 때문에 쩔쩔매고 있지만 이건 별거 아니다 하는 얘기가 나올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실로 지금도 우리 그런 상황 예측하지 못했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그 상황을 통해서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우리 벌겋게 눈 뜨고 있는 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위에도 우리 가정 일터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를 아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가정폭력, 학교폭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뭐 누가 그걸 갖고 손가락질하지 않을 테니까 제가 이 부분을 원고를 작성하면서 많이 회개했습니다. 저는 저의 그런 못된 짓에 시달림 받는 친구들이나 주위 사람들이 별로 안 아플 줄 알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무지하게 아팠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 제가 가슴이 메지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까지 고백하는 이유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쏟아내는 말 한마디에 의해서 크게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을 하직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았으면 좋겠어요. 치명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런 걸 봤기 때문에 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직장에서도 유난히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산업재해로 인해서 일터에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런 문제들 신문이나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실제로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이 있지 않냐 이 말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우리에게 닥칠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힘과 내 뜻대로 해보려고 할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서 있는 위치를 점검하고 발걸음을 돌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이나 형편이 다 다를 겁니다만은 분명한 거 하나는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데 근본 원인이 있는 겁니다. 누군가 그 상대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내게 문제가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뜻하고는 거리가 먼 그런 생각과 그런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빚어진 일이라. 겸손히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손들고 갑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풀 수 없었던 모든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양이 말을 듣지 않고 다른 길로 가면 그 둥근 지팡이 그 손잡이 부분을 가지고 양의 목을 걸어서 잡아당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나운 짐승들을 쫓을 때 쓰도록 되어 있는 그 막대기로 양을 때리기도 한다고 그래요.
목자가 양을 왜 때리겠어요? 심심풀이로? 아니겠죠. 잘못되지 않게 하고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바른 길 가게 하기 위해서 때리기 때문에 양이 죽도록 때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 코로나 사태도 우리 영혼이 죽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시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특별히 한국교회가 바로 서도록 하고 싶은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가 성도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품을 떠나 멀리 갔다가 우상 섬기다가 매를 맞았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가 숱한 고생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선지자 호세아는 말합니다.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자. 하나님의 사랑을 알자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낫게 해주시고 싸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그 옛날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과 동시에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는 새벽빛이 밝아오는 것 같은 아주 분명한, 그럴지도 모르고 아닐지도 모르는 그런 은혜가 아니고 분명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할 것 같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누가 우리를 도와주고 누가 우리를 보호해 줄 것입니까? 전염병을 낫게 하는 신약, 치료약, 힘 있는 정치인 아닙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야 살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먼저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 하나 잘 되는 걸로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서 택하신 성도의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모든 어려움을 근본적으로 극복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하게 해주시는 참으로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